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치유라는 책입니다. 루이스 헤이 지음, 박정길 옮김, 나들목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고 자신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책입니다. 우리가 하는 생각과 말이 우리의 미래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몇 가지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믿으면 그것이 사실이다. 우리는 내가 원래 그래 또는 그게 원래 그런 거잖아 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이 말의 진짜 뜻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렇다는 뜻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비가 오는 것을 보면 날씨가 왜 이리 엉망이야 라고 말을 하곤 하는데요. 날씨가 엉망인 게 아니라 그냥 비가 올 뿐입니다. 우리가 알맞은 옷을 입고 기분을 바꾸면 비 오는 날에도 기분 좋게 지낼 수 있습니다. 인생을 즐기며 살고 싶으면 즐거운 생각을 해야 합니다. 성공한 인생을 살고 싶다면 성공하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사랑하며 살고 싶으면 사랑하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마음속으로 생각하거나 입으로 소리내어 말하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매 순간이 새로운 시작이다. 상황은 항상 변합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여기, 우리 머릿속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인데요. 부정적인 생각과 어긋난 대인관계, 재정 문제, 자기 혐오의 감정을 얼마 동안 갖고 있었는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늘 당장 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 머릿속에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우리 자신뿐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가졌던 생각과 믿음이 우리를 지금 이 순간까지 끌고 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믿고 생각하고 말하기로 선택한 것들이 다음 순간과 다음 날과 다음 해를 만듭니다. 바로 우리가 말이죠. 변화할지 변화하지 않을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세상의 힘이고요. 우리가 선택한 생각대로 이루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이 새로운 변화의 시작이고요. 매 순간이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 이 순간 바로 여기에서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이 주어집니다. 바꾸기로 결심하라. 변화하겠다고 말하는 순간 변화가 시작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인생이 엉망이 되었다고 느껴지면 두려워하면서 포기해버리는데요. 엉망이 된 인생뿐만 아니라 자신에게 화를 내기도 합니다. 포기한다는 것은 변화라는 건 불가능하고 가망 없는 일이야. 그런데 뭘 하러 변하려고 노력하겠어 라거나 그냥 이 상태로 있자. 최소한 이 고통에는 익숙해졌잖아. 싫지만 익숙한 게 더 낫지. 최소한 더 나빠지지는 않을 거야 라고 결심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화가 납니다. 다른 일이 생기면 또 화가 나고요. 또 다른 일이 생기면 또 화가 납니다.
다시 다른 일이 생기면 다시 한번 더 화가 나고요. 그런데 화가 나는 것 이상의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단지 화가 나는 현상은 시간 낭비이고 어리석은 반응일 뿐인데요. 인생을 새롭고 다른 방식으로 보지 않으려는 고집일 뿐입니다. 우리 모두는 인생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상황이 더 좋아지고 쉬워지기를 바라고요. 그러나 우리 자신이 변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는 것은 굉장히 싫어합니다. 우리 자신은 그대로 있고 다른 사람이나 상황이 바뀌기를 바라죠. 다른 사람과 상황을 변화시키려면 우선 우리 내면이 변화해야 합니다. 사고방식, 말하는 방식, 표현 방식을 바꾸어야 하는데요. 그래야만 우리 외부 상황도 변하게 됩니다. 자기 비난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자기 비난은 더 꾸물대며 게으름을 피우게 만듭니다. 정신적인 에너지는 오직 낡은 생각을 버리고 새로운 사고방식을 세우는 데에만 쏟아야 합니다. 나를 가치 없이 여기려 드는 욕구를 없애고 싶어. 나는 최고의 인생을 누릴 자격이 있어. 이제부터 그렇게 살겠어. 라고 말해야 합니다. 이 긍정의 말을 며칠 반복하면 나의 꾸물거리는 습관이 저절로 사라질 거야. 내면에서부터 나를 인정하기 시작하면 나의 장점이 하나씩 드러날 거야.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이것은 인생에서 일어나는 다른 부정적인 방식에도 적용이 되는데요. 부정적인 생각으로 인해 자신을 깎아내리려는 것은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모두 이제 그만두어야 합니다. 생각을 바꾸어야 합니다. 결국 우리가 다루는 것은 생각이고 생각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상황을 바꾸고 싶다면 이런 상황을 만들어낸 내 안의 생각을 버리고 싶어 이렇게 말로 표현해야 합니다. 부유함, 나는 최고를 누릴 자격이 있고 최고의 것을 받아들인다. 바로 지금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부유해지려면 먼저 자신에 대해서 좋게 느껴야 합니다. 또한 부유해지는 것을 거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친구가 점심이나 저녁 식사에 초대하면 즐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거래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되고요. 선물을 주면 감사히 받고요. 필요 없는 물건을 선물로 받았으면 다른 사람에게 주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받고 자연스럽게 베풀면 되는데요. 웃으면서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면 됩니다. 돈에 따라 우리의 부에 관한 의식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의 부에 관한 의식이 돈의 흐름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돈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상상할수록 더 많은 돈이 인생에 등장하게 됩니다. 적어도 하루에 한 번씩 팔을 양쪽으로 벌리고 나는 마음을 열고 우주의 모든 행운과 풍요를 받아들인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의식이 확장되는 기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주는 내 의식에 들어있는 것만을 공급해 줄 수 있어서 이렇게 하면 항상 더 많은 것을 의식 안에 창조해낼 수 있습니다. 부유해지기 위해서 때로 우리는 두 가지 자기 긍정을 더 많이 연습해야 하는데요. 나는 변화하고 싶다. 부정적인 낡은 생각을 버리고 싶다. 이렇게 자기 긍정을 더 많이 연습해야 합니다. 더 부유해지기 위해 노력할 때는 항상 우리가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만큼 얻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매일 아침 일어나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풍요로움에 기뻐하고요. 살아있다는 사실에, 건강함에, 친구가 있다는 사실에, 자신이 창조적이라는 사실에 감사해야 합니다. 성공과 변화와 멋진 인생을 그려나가는 데 도움을 받고 싶다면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